Good afternoon.
안녕하세요. Trader King입니다. 네이버 웹툰 주식이 미국 나스닥에 상장하자마자 무려 17% 급등했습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국 웹툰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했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첫 거래일 기준으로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기업 가치는 약 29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조 원에 달합니다. 골드만삭스는 네이버 웹툰의 주가 목표를 무려 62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웹툰의 유료 콘텐츠와 광고 사업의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주목한 결과입니다. 지금의 주가보다 약 3배 정도 오를 수 있다는 의미죠. 에버코어 ISI와 도이체뱅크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특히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북미 시장 확장 가능성은 투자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에서의 성공은 네이버 웹툰의 글로벌 위상을 한층 높일 것입니다. 네이버 웹툰의 주가 상승은 관련 종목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미스터블루는 20% 이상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미스터블루가 이렇게 치솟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료 콘텐츠와 광고가 포함된 웹툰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모델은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의 핵심 동력이기 때문이죠. 글로벌 성장 가능성, 탄탄한 재정 기반, 강력한 IP 포트폴리오, AI 및 신기술 도입, 그리고 긍정적인 시장 반응 등을 이유로 지금이 투자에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현재 네이버 웹툰은 전 세계 150개국에서 서비스되고 있으며 약 2,400만 명의 창작자와 1억 7천만 명의 월간 활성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이버 웹툰이 얼마나 글로벌한 플랫폼으로 성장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다양한 국가에서 다양한 언어로 서비스되는 네이버 웹툰은 이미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네이버 웹툰은 이번 나스닥 상장을 통해 마련한 자금을 바탕으로 더욱 적극적인 글로벌 사업 확장에 나설 예정입니다. 특히 웹툰과 웹소설 IP를 활용한 영상화 사업에 큰 힘을 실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가 사랑하는 웹툰 캐릭터들이 어떤 모습으로 스크린이나 TV에서 만나볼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이버 웹툰은 또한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 사용자 경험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추천 시스템, 인터랙티브 웹툰, VR, AR 콘텐츠 등 다양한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최근 네이버 웹툰을 포함한 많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GC의 아티바, 동ST, 한독의 레졸루트 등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 중입니다. 이는 기업 가치 평가와 투자 유치 규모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미국 증시 상장은 기업에게 글로벌 투자자 접근성을 높이고 자금 조달을 용이하게 하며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한국 기업에 투자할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스닥 상장은 쉽지 않습니다. 과거 나스닥에 상장한 10개의 한국 기업 중 현재 남아있는 기업은 단 하나, 바로 그라비티입니다. 이는 미국 증시가 그만큼 치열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미국 증시가 그만큼 치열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기업들은 나스닥 상장을 통해 더 높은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성공은 기업의 글로벌 위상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는 우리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의 경우 이번 상장으로 조달한 자금을 활용해 AI 등 기술 혁신에 집중하고 북미에서의 플랫폼 확장과 광고 비즈니스 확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크게 높일 수 있는 요소입니다. 네이버 웹툰은 상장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세를 가속화해 아시아의 디즈니로 자리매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상장은 네이버 웹툰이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지 약 20년 만에 이뤄낸 결과로 한국 콘텐츠 기업 중에는 첫 사례입니다. 따라서 지금이 바로 투자할 기회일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고 철저한 분석과 판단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세요. 이러한 정보들로 올바른 투자 방식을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